한 번씩 연우가 말주를 한 번씩 가져와.
아, 그래?
응, 그래서 나눠주고 돼.
음, 어린 집에서.
맞지? 응.
그렇구나. 그래서,
다른 친구들은 안 그래.
아, 그래?
응.
근데 연우만 나눠줘?
어, 연우는 들고, 연우가 들고 오는 것밖에 생각 안 나.
아, 음,
옛, 옛날, 옛날에, 옛날에는 여기, 어, 다른 친구들이, 어, 여러 가지 친구들, 막, 어, 말주 그런 거 같은 거 들고 왔는데, 비타민 그런 거 같은 거 들고 왔는데, 이제는, 어, 여기는 그렇지 않아.
아, 그렇군.
응,
민우도 그럼 좋겠네, 친구가 마이쮸 줘서.
응,
또 뭐, 얼른 먹어.
응. 밥 많이 먹었어.
잘했어.
나 이만큼 먹어.
어, 이제 조금 더 먹으면 다 먹겠네. 근데 콩나물도 좀 다 먹어야 될 것 같아.
왜?
근데 지금 채소를 먹어야지 똥이 좀 잘 나오지.
그럼, 또 그런, 이거 혼자만 먹.
응. 얼굴 가까이 대고 먹어야 될 것 같은데. 아유, 잘 먹네. 우와, 다 먹을 수 있어? 대박. 엄청 잘 먹네, 너. 우와, 우와. 야, 너 채소를 엄청 잘 먹는구나. 우와.